안녕하세요. 의성 구봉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의성군 옥산면 금봉리에 있는 사과과수원을 소개해드립니다. 노란색과 흰색으로 표시된 두 필지이며 두 과수원의 거리는 약 400m입니다. 의성군 의성읍에서 약 30분 거리이며 자연휴양림이 있는 산세 좋고 물 맑은 곳입니다. 이곳은 의성군 사과단지 중에서도 일교차가 가장 커서 고당도의 예쁜 색깔의 사과가 생산되는 곳입니다. 또한 의성군의 다른 사과단지보다 싼 토지 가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. 첫 번째 사과과수원입니다. 용도지역, 보전관리지역 지목전 면적 1686평, 미야비 부사 9년생 약 800주 여름사과 조금 심어져 있습니다. 참 아늑하게 보이는 마을이네요. 화면 중앙에 가로로 있는 길이 이웃 사과밭과 경계입니다. 화면 오른쪽 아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출입구는 하천 쪽과 도로 쪽 두 군데입니다. 여기는 도로 쪽 출입. 올해 농사를 위해 전지를 잘 하셨네요. 두 번째 사과과수원입니다. 보전관리지역 지목전 면적 1465평. 미야비 부사 8년생 약 800주 여름 사과 조금 식재. 보이는 시멘트 도로가 출입구입니다. 오른쪽 하천 쪽으로는 그늘이 지는데 이 땅은 햇볕이 짱짱하네요. 올해 농사를 위해 전지한 나무들입니다. 두 필지 합 3151평 여름 사과 500짝 가을 사과 2500짝 수확 매매가 3억 3천만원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의성 구봉부동산.